피아노 연주에 심취해 땀을 뚝뚝 흘리는 이 피아니스트, 손끝에서까지 그의 열정과 뜨거움을 엿볼 수 있습니다. 2024년 게자안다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서 우승한 러시아의 젊은 피아니스트 일리야 슈무클러가 그 주인공인데요. 세간에선 그를 화산 같은 피아니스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턱을 타고 흐르는 땀방울을 통해 그의 섬세한 감정과 열정적인 무대가 화면 너머로도 느껴지는 듯 합니다. 모스크바의 토밀리노 출신 일리야 슈무클러는 10살이 되던 해 처음 지원한 콩쿠르에서 우승하면서 피아니스트로서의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뛰어난 실력으로 12살에 첫 독주회 개최, 14살에 오케스트라 데뷔 후 그는 유럽과 북미를 넘나들며 다양한 공연을 선보였고 수많은 국제 피아노 콩쿠르를 휩쓸었습니다.
Ну, это не всегда зависит от произведений, это скорее зависит от каких-то случайностей. Еще Толстой писал: все зависит от случая в своем знаменитом рассказе «После бала». Вот. А первое произведение, которое произвело на меня впечатление, ну, это, конечно, был композитор Моцарт, вот, это его фортепианный сонат, это и реквием, безусловно. Вот, я помню, у меня был такой патефон большой, вот, на котором все время проигрывались бесконечно записи. Вот, и вот в том числе вот, помню, что вот в раннем возрасте реквием на меня произвел большое впечатление.
Аналогично.
일리야 슈무클러는 2024년 6월 열린 게자안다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개최 이래 역대 최다 지원자 수를 기록했음에도 그는 그만의 섬세한 터치와 깊이 있는 음악성으로 평단과 관객을 매료시켰습니다. 또한 과거 인터뷰에서 피아니스트가 된 계기라고 밝힌 모차르트상 등 4개의 특별상까지 거머쥐며 그야말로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가 우승한 게자안다 콩쿠르는 헝가리의 피아노 거장 게자안다의 이름을 딴 콩쿠르인데요. 까다로운 서류 심사와 수준 높은 레퍼토리 그리고 엄정한 심사로 유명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09년 피아니스트 이진상이 동양인 최초로 우승했고 이후 2012년, 2018년에 각각 피아니스트 김다솔, 박종혜가 2위를 수상했습니다. 이렇게 권위 있는 콩쿠르에서 화산 같다는 찬사를 받은 우승자가 바로 이 젊은 피아니스트 일리야 슈무클러입니다.
Knows who it is, but the prize goes to Ilya Shmukler.
그만의 섬세하면서도 폭발적이고 강렬한 음악적 색채, 직접 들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는 콩쿠르 우승 후 전 세계 각지를 돌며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2024년 11월에는 한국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는 첫 내한 공연을 앞두고 정말 가고 싶은 나라였고 빨리 한국 관객을 만나고 싶다고 큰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11월 13일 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건반 위의 지배자 일리야 슈무클러의 연주를 직접 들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화산 같은 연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